자, 파트 4, 파트 4 전반부 62페이지 풀이 갈게요. 자, 요거 근의 공식 쓰는 거죠. 쓰세요. 하시면 될 겁니다. 자, 요거 요렇게 한근이 요거라 그랬죠. 그죠? 그러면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X의 제곱 플러스 kx 플러스 6은 0이니까 근이 뭐라 그랬죠? 요 방정식이 0이 되게끔 만족시켜준다 그랬죠. 여기는 0이라 그랬으니까 마이너스 2를 넣으면은 요게 0이 성립해야 됩니다. 그래서 k를 구해가지고요. 다시 인수분해하는 방법이 있고요. 저는 역으로 할게요. X 플러스 2, x 플러스 3이 돼야지 여기가 맞춰지겠죠. 그죠? 그러면 한 근은 x는 마이너스 3이 됩니다. 자, 이렇게 풀 수 있다는 거 볼게요. 자, 그리고 요거 볼게요. 여기가 0이 돼야 된다 그랬죠. 여기가 0이 돼야 된다 그랬으니까 여기 쭉 그어줍니다. 마이너스 3 세팅 들어가고 여기는 플러스가 되겠죠. 왜? 만만한 숫자 0을 한번 넣어볼게요. 0이 하면은 절대값 x 플러스 3에서 0 넣으면 뭐야? 플러스 값이 되죠. 그리고 마이너스 5를 넣어볼게요. 마이너스 5 넣으면 마이너스 값이 되니까 마이너스가 붙여서 나와야겠죠. 그죠? 그래서 x의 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2는 0 이렇게 되고요. 그죠? 요 마이너스 3은 요 오른쪽 겁니다. 아시겠죠? 자, x의 제곱 플러스 x 플러스 6은 이렇게 됩니다. 그죠? X 마이너스 4, x 플러스 3은 0이니까 x는 4 또는 마이너스 3이 되고요. 여기는 x 플러스 3, x 마이너스 2가 되니까 x는 2 또는 마이너스 3이 됩니다. 그죠? 여기에서 마이너스 3은 얘 거죠. 그죠? 그래서 이거 안 됩니다. 이거 됩니다. 그죠? 그리고 여기 범위에 지금 2가 포함되죠. 4는 포함됩니까? 안 됩니까? 안 되죠. 그래서 요거 두 개가 답입니다. 자, 4번 문제 풀게요. 4번 문제. 4번 문제 봅시다. 4번. Y는 x의 제곱 마이너스 2kx 플러스 k라는 함수가 있고요. 2차 함수가 있고 y는 마이너스 4k 플러스 5라는 함수가 있어요. 요거를 두 개 조인트 시키는 거죠. 그죠? 서로 다른 두 허근이라 그랬으니까 요거를 조인트 시키면 d가 마이너스가 나와야겠죠. 그죠? 즉 요렇게 돼야 될 겁니다. 그죠? 푸세요. 푸시면 됩니다. 요거 이렇게 하셔 푸시면 돼요. 자, 5번 풀어볼게요. 5번. B 빼기 AC가 2라고 돼 있고요. 요거 근을 판별하시오. 이렇게 돼 있잖아. 그지? 그러면은 AX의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는 0이니까 판별했으면은 B의 제곱 마이너스 4AC가 어떻게 되냐? 요걸 알아봐야 되는데 요걸 여기다가 한번 넣어볼게요. 요걸 여기다가 한번 넣어보면은 B의 제곱 마이너스 4B 플러스 8이 되죠. 그죠? 요거를 한번 또 해보면은 B 마이너스 2의 제곱 플러스 4가 0보, 4가 이렇게 되니까 요거는 무조건 뭐죠? 0보다 크죠? 요거 최소값이 0입니다. 왜? 2 넣어봐봐. B에다가 2를 넣어보라. 그러면 0이죠.
b에다가 3을 넣어보라고. 그럼 뭐야? 1이죠. 4 넣어도 더 커지고 더 커지고 계속 커지겠죠. 그래서 최소값은 여기가 0이 됩니다. 아시겠죠? 0이 돼요. 0부터 계속 숫자가 0부터 계속 숫자가 늘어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여기는 뭐야? 양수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5번의 답은 판별식으로 해보면은 d가 0보다 크다, 양수가 되죠. 그래서 두 개의 실근을 갖습니다. 됐죠? 자, 7번, 7번, 7번. 이게 완전 제곱식이 돼야 된다 그랬잖아. 그지? 완전 제곱식. 그러면은 y는 fx 값이 이렇게 있죠. Fx 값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죠? 그리고 y가 0인 선하고 요거 두 개를 조인트 시켜가지고 뭐야? D가 완전 제곱식이 된단 말은 이게 접한다는 소리죠. 이렇게 접한다는 소리예요. D equal 0 이렇게 되겠죠. 그죠? 이렇게 해서 푸시면 됩니다. 자, 문제 18번, 문제 18번, 문제 18번, 문제 18번 풀어볼게요. 절대값이 약하니까 내가 계속 다 풀어드리겠습니다. 요게 x-1의 절대값이 된다는 거. 자, 루트 x-1의 제곱은 이렇게 변한다는 거, 요거 중학교 때 했던 건데 만약에 모르면 외우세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방정식은 x의 제곱 마이너스 8 절대값 x 플러스 4 x 마이너스 1은 0 이래 돼 있죠. 그죠? 그러면은 여기다가 구간을 나눕니다. 0일 때, 1일 때 나누고요. 그죠? 여기는 마이너스 마이너스 될 거고 여기는 플러스 플러스 될 겁니다. 그죠? 여기는 플러스 마이너스 될 건데 일단 풀 때는 마이너스 마이너스 구간, 플러스 플러스 구간을 먼저 풀어줍니다. 아시겠죠? 여기 플러스 플러스 구간 풀면 어떻게 될까요? X의 제곱 마이너스 4x 마이너스 4는 0 이렇게 되겠죠. 그죠? 그죠? 그 다음 여기 구간을 풀어보면은 x의 제곱 플러스 8x 플러스 8x 마이너스 4x 플러스 4 이렇게 되니까 플러스 4x 그 다음에 플러스 4 이렇게 됩니다. 그죠? 그러면 x는 여기 마이너스 2겠죠. 역시 여기는 이제 또 판별식 해보면은 2 플러스 마이너스 2 루트 2 이렇게 나옵니다. 아시겠죠? 요 중간 과정을 한번 봐볼까요? 요 만만한 숫자 뭐예요? 0.5 있죠? 0.5 여기를 한번 넣어봅니다. 아시겠죠? 0.5 넣어보면은 여기는 플러스가 되고 여기 마이너스가 되겠죠. 그죠? 그럼 여기 마이너스 붙여서 나오면 됩니다. 그렇게 해서 수식을 한번 적어보면은 x의 제곱 마이너스 12x 플러스 4가 0 이렇게 되죠. 그죠? 그래서 x는 6 플러스 마이너스 4 루트 2 이렇게 됩니다. 그죠? 그러면 우리가 근을 갖다가 한번 판별해 봅시다.
여기에서 1보다 큰 거는 2 마이너스 2 루트 2는 1보다 크지 않죠. 그죠? 1.4 정도 되잖아. 그지? 그럼 계산해보면 여기는 마이너스가 돼버립니다. 그죠? 마이너스 되고 여기는 뭐야? 2 플러스 2 루트 2 1.4면은 1보다 충분히 크죠. 그래서 요게 답이 됩니다. 요 구간에서 여기 답이 되고요. 6 플러스 4 루트 2 하면 1.4죠. 그죠? 그러면 대충 때려봐도 확 넘어버리죠. 그죠? 그래서 요것도 안 됩니다. 6 마이너스 4 루트 2 여기가 1.4죠. 그죠? 그러면은 5.6 정도 되니까 0.4 정도 되니까 요거는 답이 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요거랑 요게 답입니다. 자, 요거랑 요게 답입니다. 됐죠? 자, 추가 문제, 추가 문제, 추가 문제. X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2 절대값이 2x 마이너스 2라고 봤을 때 요거 인수분해하면 x 마이너스 2, x 마이너스 1, 요거 절대값은 2x 마이너스 2 이렇게 됩니다. 아시겠죠? 그러면 요거 근을 이게 플러스인지 마이너스인지 한번 판별해 볼까요? 마이너스 1 이렇게 들어가면, 그죠? 이렇게 들어가면은 1이고요. 2죠. 여긴 전부 플러스, 여기는 전부 3을 한번 넣어보면은 전부 다 양수죠. 요거 두 개 둘 다 양수입니다. 그죠? 여기 양수가 됩니다. 여기 0을 넣어볼까요? 그럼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 이렇게 되죠. 그러면 두 개 곱하면 양수가 되죠. 그래서 여기도 양수입니다. 아시겠죠? 요거 양수라는 거 이거 좀 알아둘게요. 그리고 여기는 0을 넣으면은 여기 마이너스 2고 0을 넣으면 안 되죠. 2.5를 넣어보면은 여기는 플러스고 여기는 마이너스죠. 여기 마이너스 구간입니다. 아시겠죠? 그렇게 해서 여기 각각 플러스 플러스니까 여기 풀어주시고요. 풀어주시고 풀어주셔가지고 답을 내주시면 됩니다.